이야기 1.
예선이야.
오랜만이야.
나 뭐 살게.
뭔데 뭔데 빨리 말해봐.
코인 질렀다.
헐 진짜? 얼마나 샀어? 설마 이제 나 버리는 거 아니지?
진정해 아니야. 그냥 꾸미는 중이야.
재현아 제발 잠수 타지 마.
짠, 새 꾸밈 완료.
와, 너 아바타 찢었다.
고마워 선이야. 우리 단톡 만들까?
좋아, 바로 만들어.
둘이서 놀이터 입장함.
단톡 들어올 사람.
단톡 들어올 사람.
나. 안녕 얘들아.
나 혜원이야.
혜원아 진정. 난 보영이야. 그리고 나는 지연. 헐 이름들 다 귀엽다. 난 선이.
난 재현이.
재현아 귀엽다. 나 코인 좀 사줄래?
뭐래?
재현아 여기서 답하지 마. 우리 나이 공개할래? 어, 그래도 돼. 보영아 괜찮아? 응, 완전 괜찮아. 난 16살이야.
난 17.
난 14. 난 15. 보영 너 차례야.
제발 다 강퇴하지 마. 나 11살이야.
괜찮아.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.
근데 좀 어린 거 아니야? 2덧셈표 2도 모를 듯. 다음은 1덧셈표 1 배우기. 피식.
혜원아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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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그만해.
그만해. 나 사실대로 말하는 건데. 그리고 재현이 그런 애랑 놀아. 대박. 애기도 끼어있네. 웃기네. 코인도 아빠한테 빌었겠지.
혜원 너 진짜 뱀 같다. 아직도 여기 있는 게 어이없다. 난 너 월요일보다 더 싫어. 이기적인 애.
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
방금 그렇게 했는데? 너 때문에 다 망했어. 너야말로 광대 아니야?
재현한 아 얘들한테 괴롭힘 당해. 우리 걔네 버리고 나랑 사귀자.
절대 안 돼.
왜 안 돼?
난 남자가 좋아서.
아니야, 넌 나 좋아해.
재현 THKIN 지영 형님이 회원 QUENBO 126님을 강퇴함.
나 돌아왔어. 이상한 애 때문에 미안. 걱정 마. 축구공 차듯이 강퇴했어. 헐 숨 못 쉬겠다.
얘 소닉보다 빨리 웃네.
아무튼 나 틱톡 찍으러 감. 다녀와.
보영 오면 얼굴 공개할래?
좋아.
나왔다. 이제 얼굴 공개 타임. 그래 나 할게. 나 먼저 할게. 머리 진짜 예쁘다.
너무 이뻐.
완전 멋져.
고마워 얘들아.
이제 내 차례다.
헐 폰 케이스 예쁘다. 머리 분위기 미쳤다.
V포즈 귀여워서 터짐.
야 닥쳐라.
피식. 보영아 너 다음 할래?
아니 난 마지막에 할래.
그럼 내가 먼저 할게.
너 진짜 귀엽다.
응 잘 나왔다.
나 이거 준비 안 된 것 같아. 근데 너희 좋아하니까 한다. 억지로 안 해도 돼. 알았어. 이게 나야.
헐, 너 진짜 예쁘다. 뭐야.
지연, 그게 무슨 말이야?
헐, 나 방금 뭐라고 한 거야?
응, 방금 그랬어.
아, 젠장.
여기 사람들 아직 있어요?
얘 도망갔다.
누가 마음이 생긴 것 같은데. 어색하네. 나 아직 11살인데. 아무튼 다 잘게 good night.
잘 자라.
잘 자라.
나도
잔다.
응, 늦었다. 이제 자야지.
다음 날.
헐, 얘들아, 내 영상 터졌어.
대박. 너 자랑스럽다. 근데 보영아, 할 말 있어. 우리 동생이 너 좋아한대.
헐, 몇 살인데?
12살이야.
와, 진짜.
진짜. 추가해줘.
참. 헐, 너 이쁘다 한 건 나 아니야 BTW.
유아 BUBBLEGUMB TCH가 헤린더 헤린을 추가함.
그럼 얼굴 보여줘. 알겠어.
얘 튀었다.
푸아.
뭐야 이건.
아무튼 이상하네. 혜린아, 다들 내가 보영 좋아하는 거 알잖아. 그냥 나 놀이터 들어갈래. 심심해.
너네 아바타 촌스러워. EMO로 가라.
뭐? 그게 뭐라고?
나도 모르겠음.
이상하다 진짜.
모두가 EMO 좋아하는 건 아니지.
안녕. 나도 같이 놀아도 돼? 좋아. 근데 얼굴 공개 먼저. 잠깐 화장실. 수상하다. 나왔다. 이게 나야. 뭐야? 이거 빌리 아일리시잖아. 아, 잘못 보였다 얘들아. 이게 진짜 나야. 오케이, 들어와. 고마워 얘들아.
얘들아, 나 양쪽 다 좋아하는 것 같아.
우린 다 응원해. 그치 얘들아?
응.
응, 응, 응.
아, 고마워. 너희 없었으면 어쩔 뻔.
우린 언제나 널 좋아할 거야.
맘말. 따라하지 마. 아니, 진짜라니까.
어.
뭐야?
나도
동성 좋아해.
진짜 그만 따라하라니까.
그만 따라하라니까.
얘들아, 진정해. 너무 빡세다 지금. 알았어, 진정할게. 나도 오케이. 재현아, 너 진짜 귀엽다.
뭐, 아직 내 얼굴도 안 봤잖아. 나 17살이야.
좋네. 난 12.
그럼 나 얼굴 공개할까?
응, 해봐.
쪽지에서.
솔직히 우리 사귀면 안 돼?
나도 너 귀엽다고 생각했어.
그럼 이제 우리 커플인 거야?
응, 자기야. 이제 다시 방 가자.
얘들아, 우리 공식적으로 사귄다. 헐, 귀엽다. 근데 뭔가 수상한 느낌. 나도 그래? 나 솔직히 얘 못 믿겠어. 그냥 지켜보자. 그게 제일 현명해. 얘들아, 우리 실제로 만나면 어떨까?
좋은 생각.
어, 아니, 아, 맞다, 오케이. 뭔가 이상한데? 아니야, 괜찮아. 그럼 진짜 얼굴 보여줘 봐. 잠깐, 혜린 무슨 말이야? 그 사진 너 그거 아닌 증거 있음. 그거 편집한 거야. 그럼 진짜 거 보여줘? 믿어줘. 그냥 편집했을 뿐이야. 잠깐 화장실. 얘들아, 말할 게 있어. 이건 혜원의 혜원?
혜원.
뭐가 어떻게 된 건데? 아직 말 다 안 했어. 오케이, 근데 혜원이 몇 살인데? 5살.
헐.
왜? 나 완전 모르겠는데?
그 애가 얼굴 보내서 나도 보내고 지금 사귀는 중. 나 17살인데 이게 뭐냐고.
헐, 화장실 갔다 오면 내가 목소리 녹음할 거야. 이거 들으면 대박일 듯. 얘들아, 미안해. 재현이야, 나.
아니, 끝이야.
자기야, 뭐야?
블루베리 스터프 391님이 플라워 GOR1만 101님을 강퇴함.
얘 너무 이상했다.
맞지?
사실 나 지연한테 고백하려고 했어.
야, 나도 있는데?
아, 미안. 그래, 나 지연 좋아하고 혜린은 보영 좋아하잖아.
이젠 숨기지도 않는다. 너 너무 예뻐. 말투랑 분위기 다 내 취향이야. 혜린 그 말 진짜 감동이다. 얘들아, 나 울겠다. 보영아, 나 너 좋아해. 나도 그래.
지연아, 나랑 사귈래?
응, 사귈게.
와, 대박. 나 진짜 울어. 감동이다.
1년 뒤.
혜린아, 나 내일 이사 가. 어디로? 캘리포니아로. 헐, 진짜? 드디어 너 볼 수 있겠다. 보영아, 나 너 사랑해. 나도 그래. 그리고 그들은 행복하게 잘 살았다.
이야기 2.
야, 나 왔다.
오응, 안녕.
친구 한 명 더 데려와도 돼?
안 돼. 데려오지 마.
왜 안 돼? 몰라. 그냥 추가할게. 안녕, 얘들아.
나은이 지아 강퇴함.
야, 왜 걔 내쫓았어?
해수가 지아 다시 초대함.
또 왔어.
나은이 지아 또 강퇴함.
그만 좀 내보내.
싫다니까.
야, 진짜 짜증나.
너나 짜증나. 드디어 없어졌네. 나 미치게 해. 나 이제 아그돌 들어간다.
그녀가 방에 들어감.
Hi. 오응, 안녕. 내 톡방 들어올래? 옷도 귀엽다. 고마운데 지금 단체방 느낌 아니야. 그럼 다 자기소개하자. 나 승현이야.
난현식.
이노 왔다.
혜수야. 나지야.
잠깐 해수랑 지아 둘 다 있어. 이런 방 싫다 나간다.
그럼 나가. 빼빼다리.
너네 친구들 다 빼빼다리잖아. 네가 할 소리냐. 얘들아 진정해라. 너네 원래 어떻게 아는 사이야? 걔가 내가 지아 싫어한다고 나 버림. 그 지아라는 애 얘기임. 진짜 극혐. 너네까지 들을 줄 몰랐네.
닥쳐라 좀. 어, 뭐 못생겼을 듯.
좋아, 그럼 얼굴 까기 하자.
어, 그래. 너 먼저.
하, 진짜 귀찮아.
헐, 진짜 예쁘다.
심쿵 귀엽다.
와, 미쳤다.
대박 예쁨.
못생김. 지아는 더더욱 별로임. 아니야.
자, 이제 너 차례.
어, 잠깐만.
예쁜 사진 검색 중.
이거다. 나왔어. 내 얼굴이야. 저번에 나한테 보여준 사진이랑 다른데? 지아 닥쳐.
뭐야 이거?
난 거짓말이야.
아니 너가 거짓말이지. 진짜 얼굴 안 보여주면 못생긴 거임.
하, 알았어. 그래도 너보단 낫지.
푸앗 이게 뭐냐.
너 초딩 아니야. 잘 시간 지났다.
너네 너무한다.
그럼 얼굴 속이지 마.
현식이 해수 강퇴함.
아, 왜? 이거 진짜 불공평해. 나으리 그런 친구 가질 자격도 없어. 나 다시 들어가서 걔 내쫓을 거야.
언니한테 전화 거는 중.
언니, 셀카 하나만 빨리 보내줘. 고마워. 끊을게. 이제 구글 사진 아니라고 못하겠지. 새 계정으로 몰래 다시 들어간다.
그녀가 다시 입장함.
어, 누구세요? 해수랑 똑같이 생겼는데 왜?
해수야, 너 맞지? 아니라니까. 나가영이야.
어, 안녕. 여기 왜 왔어?
그냥 친구하고 싶어서.
근데 어떻게 우리 찾았어?
입 닥쳐.
뭐라고? 에휴 됐고 아무튼 너네.
지금 바로 MM이 들어가자.
내 말 끊지 좀 마.
다은 너도 이런 기분 좀 느껴봐라.
잠깐, 내 이름 어떻게 알아?
헐, 진짜 해수네. 하.
그냥 나가. 나은이 지아한테 이미 사과했어.
나 해수 아니라고 했지. 이게 내 진짜 얼굴이야. 내 이름은 아이디에 있으니까 아는 거지. 아무튼 난 간다.
나도.
나도 갈래. 나도 나간다.
잘 있어라.
안녕.
바이암.
안녕.
이상하네. 어디 갔지? 뒤쫓아가 봐야겠다. 언니, 셀카 하나만 더 보내줘. 싫어. 제발 친구들한테 보여줘야 돼. 나 겨우 7살이야. 내 얼굴로 낚시 그만해, 해수야. 헐, 진짜 해수였네. 걔네가 이미 한 번 더 강퇴했잖아. 얘 또 새 계정 만들었어?
걔네가 너 싫어하는 거 뻔하잖아. 상관 안 해. 네 일 아니야. 찌질아. 이젠 안 보내줄 거야. 친구들한테 다 말할 거다. 그럼 엄마한테 너 일러 바칠 거야. 아, 진짜 짜증나. 알았어, 줄게. 근데 넌 진짜 최악이야. 너 뱀 같다. 알바 아님.
모든 걸 캡처 중.
헐, 딱 걸렸다. 나은 말이 다 맞았어. 이제 증거 잡았다. 다 보여줘야지. 잠깐만. 그 스샷 당장 지워. 안 지우면? 안 지우면 너도 방에서 강퇴당하게 할 거야. 알았어, 지울게. 그래, 그게 너지. 암튼 잘 있어라. 찌질이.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안 말할게. 좋아. 어얘 진짜 바보다. 난 지웠는데? 이걸로 폭로해야지.
지아야.
얘들아, 다 보여줄 거 있어.
어, 그래.
톡방에 스샷 투석함.
헐, 내가 맞췄다니까.
그 가영이 사실 해수였네.
언니 사진까지 훔쳐서 얼굴 인증함. 나한테 말하면 강퇴시킨다 했음.
걱정 마. 우리 이제 걔 말 안 믿어.
얘들아?
해수 꺼져.
맞아, 그냥 나가.
너가 한 짓 이미 다 알아.
뭐? 내가 다 말했어. 너 스샷 지웠다며? 응, 거짓말이었어. 하. 그치만 지아가 진짜 못되게 굴었고.
관심 없고 또 거짓말하네.
안 거짓말이야.
아니야, 또 거짓말임.
뭐, 하던 애 다 싫다. 나간다, 안녕.
푸앗.
아하하.
잠깐, 너네 다 해수 친구들이야?
예전엔 그랬지.
근데 넌 누구야?
얘들아, 이분 해수 동생이야. 그 사진 진짜 얼굴 아니고 얘 겨우 7살이라는 거 알려주려고 왔어.
알고 있었어. 그래도 알려줘서 고마워.
아, 그렇구나. 그럼 난 갈게. 잘 있어.
잠깐.
응?
이름이 뭐야?
은경이야.
은경, 우리랑 친구할래?
진짜 완전 좋지.
끝.